이젠 인정사정 볼 것 없이 꼬라박고 있는 이십사 UCL 떡락 코인 선수들. 레알마드리드 편 페데리코 발베르데.
레알의 급여 수비력까지 고려하면 사실상 이거 금카가 일 대장인 듯. 특성도 이해감 달면 갸끝.
발베르데 오버롤이 이게 맞냐? 사실상 레알 본체가 발베르데인데 추갈 못 들어.
와, 챔스코인 개같이 멸망이네. 레알 사지 마세요.
주드 벨링엄.
벨링엄 귀속 엔딩이냐? 얘는 유로 때나 챔스나 걍 좋긴 한데 끝에는 오, 육, 칠 카 귀속되고 엔딩 맞긴 함.
이거 레알 개사기임. 스페이스바 드리블 누르고 이동하면 공 안 뺏.
이거 사라는 들 중에 보유한 가 한 명이 없노.
비니시우스.
침투 유형이 직선적인 거에서 바뀌면서 중앙 쪽으로 들어가주기도 하면서 몸싸움이 개선되니까 훨씬 골도 많아짐.
지림 레알로 퍼터 감차, 디슛, 디디, 드리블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다 좀.
이십사 챔 비니는 유리몸 없어서 숙련된 몸싸움인가? 그거 특성 넣어주면 좀 버텨줌. 개사기임 진짜.
킬리안 음바페.
솔직히 짝발 신경 쓰지 않아도 될 만큼 좋다 안 좋다는 애들은 제발 자신들 손가락 탓하시길.
침투 움직임, 헤더 마무리는 이 시즌이 GOAT. 진짜 헤더가 너무 마음에 든다. 음바페 쓰면서 헤더로 골 넣어본 적 없는데.
체감도 준수하고 윙에서 대각으로 파고 들어가서 디디슛 하니까 빨려 들어가더라.